내란 특검보다 더 어려운 게 이게 특별재판부인 것 같습니다.
아니, 내란 전담 재판부입니다.
특별재판부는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 명칭을 정했어요? 아니면 특별재판부라고 정한 겁니까?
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특검이 익숙하다 보니까 특판이라고 해서 특별재판부를 용- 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요.
네. 네.
사실 이 재판부는 특별한 재판부가 아닙니다. 마치 민사부, 형사부가 있듯이 내란부가 있는 거고요. 또 이 신속한 심리 속행을 위해서 영장 전담 판사들이 있듯이 내란 전담 판사들이 있는 거거든요.
내란 전담 판사.
그래서 저희가 특별 법원을 새롭게 설치하는 게 아닌데 음. 특별재판부라고 하니까 마치 특별한 재판부인 것처럼 네.
사법부 이외에 어딘가에 따로
사법부 내에 어, 좀 빨리 재판하라고 거기에 집중해서 재판하라는 전담 재판부라는 의미고요.
명, 명칭.
저희가 명칭을 다 그렇게 통일하기로 했습니다.
아, 내란 전담 재판부.
<laughs> 네.
네요.
내란 특별재판부가 아니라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 하기로 했다.
전담재판부. 네, 네.
지금 실제로 내란 재판부가 늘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.
그렇.
그러면은 윤석열 사 개월, 오 개월 후에 풀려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영장 구속기간 지나가지고. 그러면 출퇴근하면서 재판 받을 거 아니에요. 그 조희대 사법부는 왜 이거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?
혹시 그 사법부 수뇌부 중에 여기 내란과 연루되거나 혹은 좀 얘기를 나눴거나, 예, 예.
윤석열 풀어주려고 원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런 그런 것 때문에 본인이 이제 관여된 거라든가 혹은 연루된 정황이 드러날까봐.
기존 판사들 중에 판사를 추천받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네.
국회 민주당에서 고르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의 제기와 유지, 영장 청구 등을 수행하기 위해 법무부 장관 소속으로 공소청을 신설하는 한편 부패범죄, 경제범죄 등 중대범죄에 대한 수사를 수행하기 위해 행정안전부 장관 소속으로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겠습니다.
삼청동 총리공관에서 열린 고위 당정대 회의에서 검찰을 공소청과 중수청으로 분리하는 정부 조직 개편안을 확정했습니다. 그래서 검찰청은 창설 칠십팔 년 만에 폐지됩니다. 아주 먼 길을 돌아왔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이 참 좋아하겠다.